제가 다닐 때는 면허가 없었는데 퇴사 후 업체가 면허를 취득했으면 경력이 인정되나요?
자, 반갑습니다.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. 정보통신공사 업을 하려면 정보통신공사 면허가 있어야 되고요. 또 면허를 내려면 정보통신 경력자 수첩을 가지고 있는 인원이 4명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내가 다니고 있을 때 그 회사가 면허가 있어야지 내 경력이 인정이 되는데, 내가 다닐 때는 면허가 없었는데 지금은 있다라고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경력 인정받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솔직히 어려운 것보다는 불가능하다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 분야에 종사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. 그 분야에 일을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경력을 인정 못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가능하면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회사가 발전하려면 꼭 면허를 내시고 합법적으로 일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직원들도 가능하면 면허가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하셔야지 내가 일하는 5년 일했든 10년 일했든 경력을 100% 인정받을 수 있다. 단 1년을 일하더라도 면허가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하셔야 경력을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, 나중에 여러분들이 10년 일해도 그 회사가 면허가 없는 회사에서 나중에 퇴직하셨다면 초급 경력자도 나오지가 않는데, 정말 제대로 된 회사에서 일을 하셨다면 10년 정도 일하면 중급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엄청난 차이가 있다. 왜냐면 제가 많은 영상에도 찍었겠지만 초급이나 중급이 나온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감리도 할 수 있습니다. 초급 감리, 중급 감리도 가능한데 그런 게 없다면 아예 기회도 되지 않겠죠. 결론으로 정리하면 면허 있는 회사에 다니는 기간에만 경력이 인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면허 있는 회사에 다녀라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